안녕하세요. 오늘 맛있는 오이소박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오이소박이에 들어갈 재료로는 오이가 열다섯 개입니다. 부추가 이백오십 그램, 당근이 백이십 그램, 양파가 백오십 그램, 찹쌀풀이 이백 그램. 오이를 깨끗하게 씻어야 되는데요. 이 사이사이 이물질이 끼었거든요. 약도 껴있지만 이럴 때 굵은 천일염으로 이렇게 빡빡 문질러주면 예, 사이사이 낀 먼지도 없어지고 어, 약도 많이 하니까 아무래도 좀 나가겠죠? 오이도 농약을 많이 치거든요. 그러니까 깨끗이 닦아도 농약이, 잔류 농약이 있어요. 물을 오이가 잠기도록 받아놓고 식초를 두세 스푼 이렇게 담가서 오 분 정도 놔두면 잔류 농약이 다 없어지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이에 담글 물을 이 리터를 끓이겠습니다. 오이를 절구기 전에 저는 통으로 하겠습니다. 통으로 하는데 삼 등분만 내겠습니다. 예, 원래 보통 엄마들은 사 등분 내는데 오이가 요즘 크질 않아요. 그래서 삼 등분만 이렇게 내려고 합니다. 이렇게 갈라가지고 절구면 더 빨리 잘 절거지고 속까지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, 이렇게 삼 등분 냈습니다. 이렇게 물이 팔팔 끓면 소금 한 컵을 넣고 녹입니다. 잘 녹여가지고 오이에다가 그냥 부을 겁니다. 이렇게 팔팔 끓는 물을, 끓는 소금물을 이렇게 그대로 그냥 이렇게 부어줍니다. 그러면 오이가 아삭아삭하니, 어, 먹을 때까지 하나도 무르는 거 없고 아주 맛있습니다. 냄새도 군내도 안 나고. 이렇게 해서 한 사십 분 놔둘 건데 한 이십 분 정도 있다가 뒤집어 볼 겁니다. 오이가 절거지는 동안에 야채를 손질해 놓겠습니다. 너무 굽지 않아도 돼요. 당근도 채치겠습니다. 고추도 적당하게, 길어도 상관없어요. 길어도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이 정도로 하는 겁니다.
먼저 양념을 버무리겠습니다. 찹쌀풀이고요. 설탕, 마늘, 매실액, 액젓, 새우젓은 좀 으깨주세요. 생강청, 고춧가루 백 그램. 잘 조물조물 해가지고 잘 배도록 해놓겠습니다. 이렇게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버무려 놓으면은 고춧가루 색도 더 예쁘고 숨도 부추가 숨이 죽어가지고 속 놓을 때 좀 좋아요. 오십 분 절거서 이십 분 물을 뺐습니다. 아주 잘 절거졌죠? 이렇게 속을 적당히, 너무 많이 넣어도 안 좋더라고요. 적당히 이렇게 채워줍니다. 어, 겉에도 이렇게 고추물이 들게 이렇게 문대주고, 이렇게 한 켜 한 켜 넣어놓으면 꺼내 먹을 때도, 꺼내 먹을 때도 아주 좋더라고요. 이렇게 끝에까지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속을 넣어주세요. 오늘은 오이소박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이소박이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.